안식 후 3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찾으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뜨겁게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서로 손잡고 또 안아주시면서 하늘까지 함께 갑시다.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생애빛 제5장 헌신 챕터 중에서 의지력과 선택력이라는 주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혜 집사님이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참 마음에 감동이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데 이렇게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교회에 나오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기도를 또 잘 준비해 오셔서 앞에 또 나오셔서 이렇게 불편한 걸음이지만 나오셔서 그 기도를 하시는 모습이 참 마음에 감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 더 잘 또 치료해 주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을 잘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의지력과 선택력, 첫 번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 좀 바꿔주실까요?
많은 사람이 어떻게 나 자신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을까라고 묻는다. 자신을 그분께 드리기를 원하지만 그들의 도덕적 능력은 약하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죄악적인 습관의 지배를 받고 있다. 그들이 하는 약속은 썩은 동아줄 같아서 쉽게 끊어진다.
많은 사람이 어떻게 나 자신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을까? 라고 묻는다. 여러분도 이런 고민하십니까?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 굉장히 훌륭하지 않습니까? 네, 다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내 자신을 바친다, 어떻게 하면 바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훌륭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 정말로 가슴이 아프죠. 자신을 그분께 드리기를 사람들이 원하지만 그들의 도덕적 능력은 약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내 자신을 바칠까 고민하고 또 궁금해하고 나름대로 노력하지만 현실은 그들의 도덕적인 능력이 약하기 때문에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드리지 않는다고요?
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늘 생각은 하고 고민은 하고 그렇게 하지만 막상은 그 도덕적인 능력이 약해서 행동으로는 옮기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변하고 싶고 또 성장하고 싶다고 생각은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죄악적인 습관의 지배를 받고 있다. 왜 그들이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드리지 못하냐면 하나님을 의심한다는 거예요. 어떤 의심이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많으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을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마음속으로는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아까워서 그렇게 하지를 못해요. 더 이상 많은 시간을 하나님께 쓰는 것, 더 이상의 많은 돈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것을 아까워해요. 더 이상 내 삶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려고 하지는 않아요. 어떤 선을 정해놓고 그 선을 절대로 넘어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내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한다고 하고 어떻게 하면 나를 하나님께 바칠 수 있을까라고 입으로는 얘기하지만 그러한 삶들 때문에 죄악적인 습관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를 사랑하고 죄를 품고 있는 그 마음 때문에 결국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늘 입으로는 믿음, 믿음 이야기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릴까 얘기하지만 결국은 도덕적 능력이 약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죄악적인 습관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순간순간 하는 은혜와 감동을 받을 때마다 하는 그런 약속들, 결심들은 썩은 동아줄처럼 쉽게 끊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은혜 받지 않습니까? 그죠? 설교를 들을 때나 말씀을 묵상할 때나 어떤 계기를 통해 우리와 은혜와 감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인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습관이 바뀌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 삶을 바치는 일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과 욕망을 지배할 수 없다. 스스로 한 약속을 지킬 수 없으므로 자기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고 그들의 진심마저도 의아하게 된다. 급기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으리라는 감정에 휩싸인다. 그런 일들이 이렇게 반복되면서 결국 스스로 자신의 생각과 욕망을 지배할 수 없다는 것을 그렇게 느끼게 되고 그렇게 결심하고 약속하지만 매번 실패하고 그 경험들이 반복되면서 결국 자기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고 신앙의 염증을 느끼기도 하고 흔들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급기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으리라는 감정에 휩싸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경험을 하지 않으면 늘 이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는 방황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갈등하게 되고, 이 길이 옳은 것인가? 과연 내가 이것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끊임없이 그렇게 흔들리는 삶을 살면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없이 나의 감정에 휩쓸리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한 약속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반복된 다음에는 사람들이 뭘 하기를 싫어하냐면 결심하기를 싫어해요. 결심해봤자 또 지키지 않을 거기 때문에 결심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희 소그룹에서 끊임없이 강조하는 게 뭐 하는 거예요? 결심하라고 하는 거예요. 결심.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렇게 살기로 결심하는 일을 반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때로 그렇지만 소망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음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의지력의 유용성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은 생애에 있어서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이다. 모든 것은 이 능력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데 달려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그러므로 선택은 개인의 몫이다.
소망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의지력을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지력을 유용하게 사용한다면, 의지력을 활용해서 올바로 선택한다면 그 선택력이 우리의 생애를 올바르게 지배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이 능력을 올바로 사용하는 데 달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시고 또 특별한 선택권을 하나 주셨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는 그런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의지력을 주시고 선택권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성장이 가능하도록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런 영적인 성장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그러므로 선택은 개인의 몫이다. 여러분, 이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는 늘 핑계대기를 좋아해요. 어떤 일이 있으면 누구 탓, 누구 탓 하면서 그걸 이유를 들어서 내가 무엇인가를 하지 않는 빌미로 삼을 때가 참 많아요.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가족 누구 때문에, 친구 누구 때문에. 물론 우리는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지 않고 살 수 없어요. 하지만 궁극적으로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건 누구의 선택이라고요? 나의 선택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지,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지, 믿음 안에 살지, 결국 누구의 선택이라고요? 나의 선택이에요. 의지력과 선택력을 올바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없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을 섬기기로 선택할 수는 있다. 우리는 우리의 지적인 능력을 그분에게 드릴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길을 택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우리의 전 존재가 그리스도 영으로 지도를 받게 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우리의 생각은 그분의 생각과 같아질 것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권, 의지력과 선택력을 주셨는데 우리가 죄악적인 습관의 지배를 받고 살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지배를 받고 살도록, 그런 영적인 습관의 지배를 받도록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습관이라는 것은 어떤 행동들, 어떤 생각과 그 생각으로 발생하는 어떤 행동들을 의식적으로 반복할 때 일어나게 되는 것인데, 영적인 좋은 습관을 위해서도 의지를 가져야 하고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식일을 잘 지키고 싶다 생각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하여 투쟁해야 하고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요일에 교회를 나오는 일도, 소그룹을 하는 일도, 소그룹에서 사역을 하는 일도 다 마찬가지. 우리는 형편이 안 돼요. 나는 안 돼요. 이 의지부터 갖지 않으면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그 어떤 의지도 갖지 않아요. 그 다음 사람은 뭐냐? 의지만 갖고 뭐 하질 않는다고요? 선택을 하질 않아요. 여전히 죄악적인 습관에 지배를 받고 여전히 하나님을 의심하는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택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을 사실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끊임없이 이 생각 저 생각들이 속에서 계속 솟아나요. 부정적인 생각, 시기와 미움과 질투, 때로는 슬픈 생각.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께 드릴 수도 없어요. 우린 굉장히 이기적이고 굉장히 정말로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이에요. 하루 종일 나만 생각하며 살기도 바빠요. 늘 내 걱정 내 염려하며 살기도 바쁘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요. 뭘 할 수 있다고요? 우리는 그분을 섬기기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기로 우리 의지로 그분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적인 능력을 그분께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올바른 길을 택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뭐라고 기도해야 되냐면, 하나님께 나의 생각과 나의 욕망을 주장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냥 우리 생각대로 우리 마음대로 다 살면서 그냥 어려움에 처할 때만 뭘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내 생각과 내 욕망과 내 의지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길을 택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우리의 전 존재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지도를 받게 될 것이다. 이걸 뭐라고 하냐? 이걸 바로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예, 성령 충만. 우리의 전 존재가 우리가 하는 어떤 일 하나가 아니라, 우리가 소그룹 할 때만이 아니라, 우리가 뭐 사역을 할 때만이 아니라, 교회 와서 예배를 볼 때만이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날 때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만날 때든 어디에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의 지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음 말씀 너무나 감동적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우리의 생각은 그분의 생각과 같아질 것이다. 우리가 뭐 하면요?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하고 우리의 지적인 능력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그러면 우리의 마음속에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끊임없이 지도해 주시면서 선하신 길로 인도하면서 우리의 생각이 누구의 생각과 같아진다고요? 와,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죄인인 우리가 감히 누구의 생각과 같아진다고요? 그 높고도 깊고도 위대한 그 하나님의 그 생각과 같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걸 성화라고 그래요. 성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욕망이, 우리의 가는 길이 예수님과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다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하고 거룩하게 되고자 하는 바람은 옳은 일이다. 그러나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된다. 그런 욕망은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다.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바라고 소망하지만 잃어버린 바 될 것이다. 그들은 의지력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 지점까지 이르지 않는다. 결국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선택하지 않는다.
이번 주에 저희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재림교회 성경 주석은 시드기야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때때로 그는 선한 일을 하고자 노력하였으나 자신의 확신에 따라 살 수 있는 용기가 부족하였다. 그의 마음에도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것들을 확신 있게 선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마다 소그룹을 하면서도 은혜 받고 결심하지 않습니까? 또 설교 말씀을 통하여 또 은혜 받고 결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에 선하게 살고 싶고 새롭게 살고 싶다는 욕망을 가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바람은 옳은 일이지만 거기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그친다고요? 거기서 그친다는 거예요. 은혜 받고 끝나요. 은혜 받고 끝나요. 어떤 사람은 은혜를 안 받고 끝나고 어떤 사람은 은혜만 받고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욕망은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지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 뭘 해야 된다고요? 선택해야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단순하게 말하자면 결국 알고 있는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행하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날마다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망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의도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뭐가 되냐면 종교인이 돼요. 종교인. 의식적인 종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지키고 교회 활동은 하고 나름 봉사도 하지만 결국 내 생각과 내 욕망 속에 누가 없다고요? 하나님이 없어요. 나는 여전히 내 욕망대로 살고 내 생각대로 살면서 때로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며 살 때가 많다는 거예요. 내 의지를 하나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고집, 내 아집, 내 경험과 내 생각으로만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그렇게 믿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진짜 신앙이 뭔지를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많은 무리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쫓았어요. 예수님을 쫓는데 자신의 생애의 축복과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들이 원하던 길을 가지 않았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다 도망가고 말았어요.
결국 우리도 우리 인생이 시험이 닥칠 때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내 마음에 맞지 않고 내 기분에 맞지 않으면, 우리가 의지력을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을 하지 않고 의지력과 선택력을 올바르게 활용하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죄악적인 습관이 우리를 주도하고 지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바라고 소망하지만 안타깝게도 결국 잃어버린 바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의지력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 지점까지 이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에 끓는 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물도 그냥 약간만 데운다고 그것이 끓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온도를 계속해서 어떤 한 지점에 이르러야 물이 끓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의지력을 끊임없이 활용해서 올바른 것을 선택해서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습관이 될 때, 그때 결국 우리도 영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전적인 변화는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올바로 사용함으로써 우리 생애에 이르러 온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편에 둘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분의 위대한 능력을 주신다. 매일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우리는 새 생애, 곧 믿음의 생애를 살 수 있게 된다.
아멘. 결국 헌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단계로 우리가 이제 헌신이라는 것을 공부하는데, 헌신하면 우리는 자꾸 돈만 드리는 걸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헌물, 헌심, 헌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뺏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예수님과 같아지게 하심으로 놀라운 능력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바치라고 하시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지력과 선택력을 올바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뭐라고, 그 표현을 뭐라고 하느냐? 우리 자신을 하나님 편에 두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우리 자신을 하나님 편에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 계신 곳에 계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있고, 사단의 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분의 위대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또 다른 말로 뭐냐? 매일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둔다는 것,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 이것은 사실 매일의 삶 속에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나의 삶의 터전에서 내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경험들을 계속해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생각, 나의 욕망을 주장해 주셔서 오늘 하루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장폴 샤르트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의 C이다. 인생은 출생과 죽음 사이의 선택이다. 우리 모든 인생은 다 뭐라고요? 선택입니다. 매일의 선택이에요. 우리는 사실 한 번만 잘못 선택해도 우리 인생이 망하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진짜 한 번만 잘못된 선택을 해도 매 순간 예수님 편에 있기를 선택해야 하고 매 순간 하나님을 믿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장해 주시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나오지 않지만 오늘 내용과 아주 일치하는 정로의 계단에 있는 말씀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아침마다 시작! 아침마다 그날을 위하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라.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 맡겨 그의 섭리에 따라 행하기도 하고 그만두기도 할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대들은 날마다 그 생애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게 되고 따라서 그대의 생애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모방하게 될 것이다. 아멘. 날마다 아침마다 그날 하루를 위하여 우리 자신 하나님께 뭐하라고요? 바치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헌신한다고 할 때 언제가 가장 중요합니까? 지금? 아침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 하루 전체를 하나님께 바쳐야 돼요. 그때 무슨 기도를 드려야 된다고요? 오늘 하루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다 드리고, 오늘 모든 삶의 계획을 다 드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께서 만나시게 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라고 하면 그냥 행하고, 그만두라고 하면 그만두고, 나의 의지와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내 생각 속에, 내 의지 속에 역사하시는 그 역사대로 살아가는 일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날마다의 생애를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게 될 때, 아까 똑같은 표현이죠. 우리가 누구를 닮게 된다고요? 누구처럼 된다고요? 그리스도와 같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생각과 같아지고 생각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삶과 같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두 분씩 세 분씩 또 받은 은혜와 결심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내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고 있습니까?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내 삶에 변화되어야 할 부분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뒤로 가셔서 함께 우리 두 분씩 세 분씩 짝을 지으시고 함께 은혜와 결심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